대한민국 경기도에는 디지털 성범죄 근절과 피해자들의 일상회복을 돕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경기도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원스톱 지원센터입니다. 광역지자체 최초로 설립된 디지털 성범죄 대응기관으로 피해자 지원, 예방체계 구축, 제도개혁 네트워크를 통해 피해자의 일상이 회복될 수 있도록 경기도민과 함께합니다. 경기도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원스톱 지원센터는 상담을 통해 피해 사실이 확인되면 피해 촬영물이 유포된 경우 삭제 지원을, 유포될 위험이 있는 경우 모니터링을 지원합니다. 또한 삭제 및 모니터링 과정에서 확보된 증거는 수사기관과 연계하여 수사에 제공되며 이 과정에서 법률지원단의 전문적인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센터에는 디지털 성범죄 예방과 인식 개선에 힘쓰는 도민대응 감시단이 있습니다. SNS 모니터링과 홍보 활동을 통해 건강한 디지털 생태계와 안전한 온라인 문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31개 시군에 있는 유관기관과의 긴밀한 네트워크로 신속한 지원 체계를 마련하였으며 유관기관 종사자와 디지털 성범죄 예방 강사에 대한 교육을 통해 보다 촘촘하고 튼튼한 안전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센터와 각계 전문가들은 정책 라운드 테이블을 통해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에게 필요한 정책과 제도 개선을 제안합니다. 피해자의 관점으로 피해자에게 가장 필요한 도움을 피해자가 일상을 회복할 때까지 무료로 지원해주는 곳. 전화번호 1544-9112. 카카오톡 상담은 031 cut. 디지털 성범죄가 근절될 때까지 언제나 어디서나 경기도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원스톱 지원센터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